우리 스스로를 위한 상을 나누고 서로를 이렇게 쓰담쓰담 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우리.
밉상 이런 것도 되나? 의미를 좋게 하면 되잖아.
하극상.
어.
하극상 누구 줘야 돼? 하극상.
루다 추천합니다.
아니에요. 저 하극상 아니죠.
근데 의미만 좋으면 되잖아요. 그죠? 그쵸, 여러분? 혹시 다 여기는 다 적으셨나요?
네.
전 다 적었어요.
따라라란딴.
여는 건 좀 이따 하나요?
네. 기대된다.
나 진짜 잘 삐지는 거 알지?
그럼 연정이부터 공개해 주세요.
각오해.
저희가 A형이 많거든요.
연정이가 길게 쓰네요. 기대가 돼요.
자, 공개해 주세요.
연정이부터 공개.
따단 따단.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주방 두구두구
마이크 제가 들어드릴게요.
두두두두두.
주방 두구두구두구두구.
상장 보상. 이 상은 삼 년 동안 우주소녀의 목소리 보이스를 책임졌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와.
앞으로도 앞으로도 잘 책임져 주시길 바랍니다.
오, 센스 있었어요. 다원이 박수.
박수. 어, 되게 잘 적었다.
아주 마음에
네.
내가 잘 쓴 거라니까.
그러네요. <laughs>
이게 상 이름이 왜 이래요? <laughs> 온도 조절상.
뭐야? 난방상이다, 난방상.
위 사람은 <laughs> 차 안에서 시시때때로 바뀌는 온도를 잘 조절해 주었기 때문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저희가 히터를 너무 세게 틀어놓다 보니까 차 안이 가끔가다 정말 너무 건조하고 답답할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루다 언니가 앞에서 창문을 요만큼씩 잘 열고 닫고 열고 닫고를 해줘갖고 <laughs> 저희가 거, 저희가 되게 적정 온도로 가거든요.
온도 조절.
차 안이. <laughs> 네.
알맞은 습도와 온기로 다니고 있고 또 미세먼지가 있는 날은 알아서 창문을 잘 닫아주세요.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언니가 터널만 지나면 자다가도 터, 자다가도 터널만 있으면 깨서
맞아 맞아.
어, 진짜 신기하다.
창문을 닫아요.
그래서 이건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점입니다.
네, 칭찬해줘야 돼요.
어, 상을 받으면 되게 좋아야 되는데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온도 조절할게요.
그럼 다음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나가 저한테 쓴 거죠?
네.
그럼 일단 기대는 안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오글거려요, 여러분. 이거 대박이에요. 여러분 준비하세요. 우정 여러분들 일단 준비하세요.
오글거리게
보나가 이런 말 하나 하다니 진짜 와, 보여드릴게요.
내가 언니한테 이런 말 한 거 진짜 용기 낸 건 거 알죠?
진짜 보여드릴게요. 밥상. 밥을 먹으면 든든하듯이 맏언니로서 우주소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기에 이 상을 수여.
오.
와, 지금 얼굴 빨개 보여요?
새벽에 썼어요? 새벽 감성?
와, 진짜 감동이고 울어요? 어, 네, 일단 감사합니다.
소리세요?
밥상 마음에 들어요.
하트는 하지 말고.
어, 마음에 들어요. 네.
하트는 하지 말고.
네.
네.
다음.
어, 되게 기대되는 상이에요. 설아 언니가 저한테 주는 상.
여러분 웃을 준비 돼 있죠?
전 봤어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언니?
대박이에요, 여러분.
자, 웃으면 안 돼요. 네, 웃어요. 빵상.
빵상.
네, 읽어드릴게요.
밥상, 빵상 다 나왔네요.
자,
네, 이렇게 또 상을 또 멤버들에게 써줘 봤는데 저희가 하나 더 써야 될 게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상이죠.
네.
제일 중요한 상.
음.
제일 중요한 상.
네. 이렇게 저희가 하나씩 받은 만큼 이 하나 남은 상, 상장이 있어요. 이것은 바로 우정의
우정들 거.
네, 우주소녀와 우정은 하나니까 우리만 상을 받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우정만을 위한 특별한 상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기대하는 표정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어.
이야.
기대하시라.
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여러분 하나 둘 셋 해줘요. 자, 시작.
너무 기...
빠라바 빠라바 빠라바
네.
읽어주세요.
해바라기상.
네.
우정들은 우주소녀에게 한없이 사랑과 애정을 쏟아붓고 쓸어 아, 해바라기처럼 우주소녀만 바라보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상을 수여합니다.
오.